안녕하세요. 지우명차 서초점입니다. 오늘은 고학근 작가의 자사호들을 어, 여러 점 모아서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고학근 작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작품으로 먼저 함향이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조금 길쭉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부리와 손잡이는 이렇게 생겼고요. 뚜껑을 열면 이런 식으로 인장도 안에 있고, 전체적인 몸통이 길쭉하다 보니까 조금 특별한 느낌을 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작품은 자가니 니료를 사용하였고, 어, 용량은 이백오십 씨씨, 그리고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방고여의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청회니 니료를 사용하였고 용량은 백오십 씨씨, 그리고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이 작품은 지금 영상에는 조금 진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시면 옅은 회색, 조금 진한 회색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문양도 새겨져 있습니다.
다음은 나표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릴 건데 이 작품은 흑리 니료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까만색 색을 띠고 있고요. 용량은 백팔십 씨씨 그리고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나표는 보시면 여러 가지 이렇게 무늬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 조금 화려하다는 느낌이 먼저 드실 거예요. 까만 자사호에 이렇게 금빛으로 무늬를 새겨두니까 좀 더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느낌도 강하게 듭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작품은 앞서 소개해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용봉구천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녹리 니료를 사용하였고요. 백육십 씨씨 그리고 이십팔만 원입니다. 용봉구천도 보시면 무늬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뚜껑의 꼭지도 섬세하게 표현된 작품입니다. 부리에는 봉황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눈까지 잘 표현되어 있는 작품이에요. 손잡이 역시 이렇게 디테일을 놓치지 않았고요. 실제로 보면 좀 더 초록빛? 음, 초록빛과 회색 그 중간 어디쯤 그런 색깔을 내는 자사호입니다. 보고 계신 이 서시라는 작품은 뒤에 보여드릴 편서시라는 작품과 비슷하지만 다른 점이 있어요. 보시면 부리 부분에 이렇게 끝부분이 튀어나온 디테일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집중해서 봐주시면 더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자사호는 편서시라는 자사호입니다. 이 자사호는 청순이 니료로 만들어졌고요. 용량은 이백 씨씨, 그리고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편서시의 가장 큰 특징은 반야심경이 이렇게 새겨져 있는 것, 정말 멋있죠? 실제로 보시면 이 디테일을 더 자세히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제가 사진을, 사진을 또 첨부해서 자세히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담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요. 실물을 이 카메라가 다 담지 못하는 것 같아서 아쉬운 부분도 많아요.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 새겨진 반야심경이 어, 어떤 아우라를 느끼게 해주고 또 단조롭지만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자사호입니다. 둥글둥글한 모양이어서 보시기에도 편안한 느낌을 줄 것 같고요. 또 편-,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그런 자사호입니다. 다음은 아주 납작한 자사호를 보여드릴 건데요. 수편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역시 반야심경이 새겨져 있고요. 어, 니료는 청순이 니료를 사용하였고 용량은 이백육십 씨씨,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이 작품은 굉장히 특이하죠. 어, 저희 지점에 굉장히 많은 자사호가 있는데 이렇게 납작한 자사호는 그렇게 흔치가 않아요. 그래서, 음, 흔하지 않다는 점이 또 굉장히 특별한 점일 수 있고요. 바닥의 인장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는 납작한 부분 위에 이렇게 새겨져 있어요.
정말 정교하고 섬세하게 잘 만들어진 자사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뚜껑을 보여드리면 뚜껑도 굉장히 묵직합니다. 네, 이렇게 특이한 납작한 모양의 자사호 수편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아주, 어, 컬러풀한 꼭지가 매력적인 우연이라는 자사호입니다. 우연이라는 자사호는 저조청 미료를 사용하였고요. 백오십 씨씨 그리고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자사호의 또 다른 특징은, 어, 손잡이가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아닌 조금 위쪽에 달려 있어서 특이한 느낌을 주고요. 사용하기에 또 굉장히 편리하다는, 어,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뚜껑의 꼭지가 굉장히 화려한 마치 타조알 같은 느낌도 들고요. 이렇게 긴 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특이하고 화려한 문양이 들어가 있어서 시선을 확 사로잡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또 보시면 측면에는 이렇게 고급스럽게 또 금색으로 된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조금 위에 달려있는 이 손잡이 이것도 굉장히 특이한 점 같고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자사호는 벽파라는 자사호입니다. 벽파는 자니 미료를 사용해서 만들어졌고요. 용량은 이백육십 씨씨, 그리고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보시다시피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어, 화려한 느낌이 강하게 드는 자사호라는 걸 알 수 있으시죠? 어, 화려하면서도 또 정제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옆에 측면을 보시면 이렇게 파인, 음, 문양이 있어서 또 특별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또 가장 크게 보이는 두드러지는 이 문양은, 어, 금빛 이런 색으로 되어 있어서 화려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아이의 이쁜 점은 뚜껑의 꼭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디테일이 굉장히 살아있는 꼭지입니다. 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